17절하고 18절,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그들에게 보내어 그들에게 상하여 먹을 수 없는 몹쓸 무화과 같게 하겠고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그들을 뒤따르게 하며 그들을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 학대를 당하게 할 것이며 내가 그들을 쫓아낸 나라들 가운데 저주와 경악과 조소와 수모의 대상이 되게 하리라. 이 17절과 18절의 이유가 어디에 있어요? 19절에 있어요. 그죠? 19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들이 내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니라. 내가 내 종 선지자들을 너희에게 꾸준히 보냈으나 너희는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게 내 말이라고 하는 것은 다바르인데요. 주신 말씀이기도 해요. 또 주신 사건이기도 해요. 또 여러 가지 이유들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말씀으로도 말씀하시고 이런저런 사건들로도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듣지 않은 거죠. 듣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잘 아는 샤마이니까. 예. 근데 그 꾸준히 보냈으니라 라는 말씀이 있죠. 꾸준히 보냈으나. 이걸 다른 번역본을 찾아봤더니 여러분, 번역본이 조금씩 달라요. 한번 들어보십시오. 어떤 번역본은 내가 너에게 열심히 계속해서 말하여도 이렇게 번역된 데가 있고요. 어떤 번역본은 내가 너에게 일찍이 일어나서 말하여도 이렇게 번역된 데도 있고요. 어떤 번역본은 내가 너에게 말하되 새벽부터 부지런히 말하여도. 그러니까 여러분, 17절과 18절에 대하여 그들이 또는 오늘을 사는 우리가 이거 너무 과하지 않나요? 이거 너무 심하지 않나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근데 지금 19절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일찍 일어나서 말했고 새벽부터 부지런히 밤까지 말했고 열심히 계속해서 말했지만 너희가 바꾸지 않고 돌이키지 않았다. 이제 이런 메시지가 될 수 있겠죠. 그러니 그냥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 정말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 중에 계속 귀에 들리는 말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혹여 내가 돌이키지 못하고 또 끊어내지 못하고 바꾸지 못하는 것들은 없나? 예, 그렇죠. 이제 여기에서 이제 우리의 어려움은 우리 스스로 이건 가벼운 거야, 이건 무거운 거야, 그리고 이건 다 그렇게 살아, 나만 그렇게 사는 게 아니고.
이제 우리의 기준으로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들에 대해서 가볍고 무거움을 정하고, 그리고 이건 다 그렇게 사는 건데 나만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이런 것들이겠죠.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아무리 세상이 다 그렇게 살아도 나에게 말씀하신다면, 세상에서는 이게 아무리 가벼운 아무것도 아닌 것이라고 하고 시대의 풍조이고 그리고 이 시대 정신이고 문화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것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이라면 우리의 기준은 거기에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근데 말씀의 기준과 세상의 기준을 놓고 세상 사람들이 다 그렇게 살기 때문에 말씀이 말씀하시는 것도 별거 아닌 것처럼 취급해 간다면 다르겠죠. 그런 부분 안에서 계속 말씀하시는데 내 스스로 아 이건 뭐 다 그렇게 살고 가벼운 거니까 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들이 있다면 우리가 그런 부분들을 이 아침에 좀 적용하고 돌아봐야 되겠죠. 20절 보십시오. 그런즉 내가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보낸 너희 모든 포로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자, 포로로 가게 됐을 때 또 우리의 현재가 그들의 현실이 포로가 된 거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이런 생각, 이런 말들이 그들 가운데 굉장히 많지 않았을까요? 이렇게 포로가 된 이유는 저 시드기야 왕 때문이다. 이렇게 포로가 된 이유는 저 무지한 백성들이다. 시드기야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지 않겠어요? 이렇게 포로가 된 이유는 저 바벨론 때문이다. 이렇게 포로가 된 이유는 저 느부갓네살 왕 저놈 때문이다. 얼마나 이런 식으로 말하는 사람들이 많았을까요? 그죠? 아마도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렇게 포로가 된 이유들에 대하여 서로가 서로에게 책임을 떠넘기고 너의 죄다 그의 죄다 말하는 것들로 그들이 배가 고프지 않았을까요? 근데 말씀이 놀랍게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보낸 너희 포로여. 그렇게 말씀하세요. 사람이 하는 것처럼 보였는데, 그 사람 때문인 것처럼 보였는데 이 현실과 이 현재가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더라. 하나님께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한 거더라. 지금 나 이 현재와 현실이 하나님 그분으로부터 나에게 주어진 거더라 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이것만 우리에게 제대로 깨달아지고 인정이 되어져도, 그죠? 하나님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보낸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누구 때문이 아니단다.
각각 너희 자신을 잘 돌아봐야 한다. 네, 여러분, 이게 우리의 삶에서 가장 잘 안 되는 것 중에 하나 아닐까요? 예, 가장 잘 안 되는 것 하나. 우리 어떤 현재와 현실이 벌어지게 되면 우리는 항상 이 포로가 된 이유를 누구에게 찾으려고 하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포로가 되게 하신 거래요. 그리고 그 이유는 뭐죠? 앞에서 본 19절의 말씀처럼 우리 각각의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은 삶의 모습과 죄들과 불순종과, 그러니 이 포로로 보낸 건 나이기에 너희들은 너희 자신을 돌아보아야 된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건 연습되고 훈련되어져야 되는 것 같아요. 막 받아쓰기 하듯이. 만일에 나의 현재와 현실 가운데 그런 부분이 생길 때, 아, 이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포로되게 하신 거니 나는 그를 따지고 누구를 찾아 원망의 화살을 돌릴 게 아니라 나를 돌아봐야 된다. 나를 돌아봐야 된다. 나를 살펴야 한다. 내가 말씀과 직면해야 된다 라고 하는, 만일에 여러분 그런 가정이 있고 그런 부부관계가 있고 그런 공동체가 있다면 현재가 현실이 어떻게 우리를 이기겠어요? 절대로 그 현재와 현실은 우리를 이기지 못할 거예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정말 현재의 포로로 살고 현실의 노예로 살아요. 왜 그러냐면 그 현재와 현실이 우리로 가난하게 만들고 우리로 돈 없게 만들고 우리로 질병 가운데 넣을 때 말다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는 거예요? 이 현재와 현실이 그냥 하나님처럼 되죠. 그리고 서로를 헐뜯기에 바쁘고 서로의 죄를 밝히기에 바쁜 거예요. 그런 현재와 현실을 이길 수 있을 만한 사람이 없어요. 근데 그런 현재와 현실이 왔을 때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로 포로되게 하신 거구나 라고 생각하며 가족 각각의 구성원들이, 공동체 각각의 구성원들이 남편과 아내가 서로가 자신을 돌아보며, 아, 하나님께서 나 때문에 내 죄 때문에 나를 돌아보시라고 주신 사건이구나 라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의 현재와 우리의 현실이 어떻게 우리를 이기겠냐고요. 어떤 현실과 현재라도 우리가 이겨먹지요. 그러니 여러분 구속사의 복음은 장난이 아닌 거예요. 알면 알수록 놀라운 거예요. 예.
21절 보십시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골라야의 아들 아합과 마아세야의 아들 시드기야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들은 내 이름으로 너희에게 거짓을 예언한 자라. 보라, 내가 그들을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너희 눈앞에서 그들을 죽일 것이라. 아합과 시드기야는 여러분 아합 왕, 시드기야 왕 이게 말하는 게 아니고요. 같은 이름, 우리도 철수라는 이름이 많고 영이라는 이름도 많잖아요. 그런 것처럼 바벨론의 포로 중에 있었던 많은 거짓 선지자들 중에 대표적인 위치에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예레미야의 설교와 편지에 대해서 반기를 들고 유다의 번영과 평화를 주장. 우리가 어제 그제 본 말씀처럼 2년 안에 끝나, 이런 거죠. BC 597년에 느부갓네살의 침략으로 이제 예루살렘이 유다가 파멸되었음에 불구하고 계속해서 허황된 예언들이 수그러들지 않았어요. 예, 뭐 때문이죠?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맹목적인 낙관주의, 긍정적인 말과 생각. 어제 분명히 그것과 믿음은 반대되는 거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렇죠? 유사한 믿음이 아니라고요. 반대되는 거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런 자신을 돌아보지 않는 낙관주의, 이것들로 포로 생활 중에 있는 유다 백성들을 거짓된 메시지로 현혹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2절 23절입니다. 바벨론인 유다의 모든 포로가 그들을 저주거리로 삼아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너를 바벨론 왕이 불살라 죽인 시드기야와 아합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리니, 결국은 느부갓네살이 이 아합 거짓 예언자와 시드기야 거짓 예언자를 화형으로 죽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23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어리석게 행하여, 어리석게 행했다라고 하는 것은 네발라라는 단어인데요, 분별하지 못해 무분별하게 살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며 내가 그들에게 명령하지 아니한 거짓을 내 입으로 말함이라. 나는 알고 있는 자로서 증인이니라. 밑줄입니다. 나는 알고 있는 자로 증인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이 아합과 히스기야가, 그죠, 자신을 돌아보지 못한 거죠. 여러분, 이걸 아합과 히스기야로 가져가시면 안 되고 시드기야로 나로 가져와야 되는 거죠. 그죠? 그들은 자기를 전혀 살피지 않은 데에서 계속 희망과 소망을 말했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스스로를 나는 알고 있는 자로서 증인이니라. 하나님께서 내가 증인이다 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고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고 하나님이 다 듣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저를 하나님의 처분에 맡깁니다. 이 고백이 참 우리에게는 어렵고 힘들죠. 그래서 어떤 사건과 문제가 생기면 우리의 방식대로, 세상에 말하는 방식대로 우리는 처리하려고 하고, 그렇게 처리하는 이유는 나에게 유익함, 어쨌든 한 뼘이라도 손해를 덜 보려고 하는, 그래서 그런 문제가 생겼을 때 나를 보고 하나님의 처분에 맡기겠습니다. 이것들이 우리 가운데는 참 어려운 일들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24절 보세요. 너는 느헬람 사람 스마야에게 이같이 말하여 이르라. 자, 아합 나왔고 시드기야 나왔는데 한 사람이 더 등장했어요. 스마야라고 하는 거짓 선지자가 등장을 했어요. 이어지는 25절의 내용을 이렇게 보게 되면 말씀에서는 생략되어 있는데요, 예레미야가 스마야에게 개인적으로 보낸 경고 서신이 있었다라고 성경학자들은 봐요. 내용을 보면 그래요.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이 바빌론 포로 중 유다 백성들에게, 여러분 우리가 앞에서 본 것처럼 서신을 보내게 되잖아요. 주의 말씀을. 그러니까 그 말씀을 듣고 포로들 가운데서 정말 심한 반발이 일어났단 말이에요. 뭔 소리 하는 거야? 믿음 없는 사람. 근데 다른 거짓 예언자들은 2년이면 끝난다고 그러고, 그죠? 이렇게 포로 중에 있는 사람들에게 야, 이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 거짓 메시지야라고 막 부추긴 중심 인물이 스마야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예, 스마야라는 사람. 그래서 예레미야가 그 스마야에게 다시 경고하면서 개인 서신을 보낸 거예요. 이 서신의 구체적인 내용은 생략되어져 있지만 곧바로 스마야가 그 말씀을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지 않고 예레미야를 고발하는 이제 그런 내용들을 보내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보시면 25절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 이와 같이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 이름으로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과 제사장 마세 아들 스바냐와 모든 제사장에게 글을 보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너를 제사장 여호야다를 대신하여 제사장을 삼아 여호와의 성전 감독자로 세우심은 모든 미친 자와 선지자 노릇을 하는 자들을 목에 씌우는 나무고랑과 목에 씌우는 쇠고랑을 채우게 하심이오늘. 27절 이제 내가 어찌하여 너희 중에 선지자 노릇하는 아나돗 사람 예레미야를 책망하지 아니하느냐. 예, 이 스마야가 오히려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28절 보세요. 그가 바빌론에 있는 우리에게 편지하기를 오래 지내야 하리니 너희는 집을 짓고 살며 밭을 일구고 그 열매를 먹으라 하셨다 하니라. 그랬잖아요. 그죠? 제사장 스바냐가 스마야의 글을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읽어서 들려줄 때 이제 그 스마야한테 온 걸 이 제사장 스바냐가 예레미야한테 읽어주는 거예요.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해요. 그게 31절이에요. 너는 모든 포로에게 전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느헬람 사람 스마야를 두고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그를 보내지 아니하였거늘 스마야가 너에게 예언하고 너에게 거짓을 믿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보라, 내가 느헬람 사람 스마야와 그의 자손을 벌하리니 그가 나 여호와께 패역한 말을 하였기 때문에 이 백성 중에 살아남을 그의 자손이 하나도 없을 것이라. 자, 그리고 오늘 꼭 저와 여러분이 들어야 될 놀라운 메시지가 있습니다. 밑줄입니다. 내가 내 백성에게 행하려 하는 복된 일을 그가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 이 말씀이 이 새벽에 얼마나 저를 사로잡는지. 내가 내 백성에게 행하려 하는 복된 일, 이걸 스마야는 보지 못할 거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에게 행하려고 하시는 복된 일이 언제 있는 거죠? 이 바벨론 포로 기간을 지나고 또 지나면서, 그리고 포로 기간이 끝난 뒤에. 그러니까 여러분, 이 70년의 바벨론의 포로 생활, 여러분과 제가 닥치게 되어지는 이 현재라는 현실이라는 그것이 만일에 바벨론 같다면, 하나님의 계획은 바벨론이 그분의 계획이 아니라 그 바벨론 끝에 있을 내가 내 백성에게 행하려 하는 복된 일, 그걸 다 보게 될 건데 스마야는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스마야뿐만이겠어요? 그죠? 그 바벨론의 현재를 어떻게 받느냐에 따라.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잘 새겨들었으면 좋겠어요. 저도 여러분도. 항상 제일 중요한 것은 지금을 보는 내 시선과 마음이에요. 지금, 지금. 아합과 시드기야와 스마야는 지금을 보는 시선과 마음이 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할 수 있어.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어. 힘내. 이게 끝이 아니야. 파이팅. 이게 어찌 나쁩니까? 지금이 힘이 들면 힘이 들수록, 현재와 현실이 막막하면 막막할수록 이런 용기와 파이팅이 얼마나 필요합니까? 이게 안 되고 없어서 포기하고 죽고 이게 끝이다 하고 주저앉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냐고요. 그런데요, 그것보다 1000배, 10,000배 더 중요한 거, 아니 완전 결이 다른 게 하나 있어요. 아합과 시드기야와 스마야에게 정말 있어야 할 게 없었어요. 이걸 몰랐어요. 없다기보다 잘 안 되는 거, 그리고 잘 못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잘 안 되는 거고요. 잘 못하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알고 있는 거예요. 뭐냐면 오늘 내가 받았던 현재와 현실과 지금은 어제까지 내가 살아온 삶의 결론이다 라는 거예요. 나에게 어떤 현재가 오고 현실이 오고 지금이 왔잖아요. 내가 지금 그 현재를 받아들였어요. 근데 이 현재가 유쾌하지 않아요. 유쾌하지 않을 뿐더러 너무 힘들어요. 너무 고통스러워요. 그래서 계속 이렇게 살아야 되나? 그러니까 여러분, 한 번씩 자주 말씀드리지만 참 말씀 앞에 깊이 섰을 때 또는 복음 앞에 가서도 제가 그랬거든요. 계속 내가 목사해도 되나? 내가 목사일 수 있나? 이거 때려치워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을 만큼 너무 내 죄가 크고 깊고 고통스러울 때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쨌든 그게 오늘 내가 받았던 나의 현재와 현실과 지금, 이것은 어때요? 어제까지 내가 살아온 내 삶의 결론이다라는 거예요. 이 인정이 너무 안 돼요. 이 인정을 우리가 너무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정말 나름 애쓰면서 살아왔거든요. 특별히 예수를 믿는 우리는 더더욱 이 인정이 잘 안 됩니다. 왜 그럴까요? 세상 사람들은 그 많은 죄를 짓고 사는데도 저리 멀쩡하게 살아가는데 그에 비하여 얼마나 많이 우리가 참습니까? 얼마나 우리가 받아냅니까? 얼마나 많이 드립니까? 얼마나 많이 그분 앞에 나아가고 말씀대로 잘 못 살지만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얼마나 몸부림을 치고 있는데 걔들은 다 냅두고 왜 저만 갖고 그러냐 이 말이에요. 그러니 오늘 내가 받아든 현재와 현실과 지금은 어제까지 내가 살아온 삶의 결론입니다. 이게 인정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오늘 내가 받아든 현재와 현실과 지금은 어제까지 내가 살아온 삶의 결론, 이런 말은 쓰레기통에 던져버리고 싶은 거죠. 이건 너무 가혹하다 싶고, 이건 공평하지 못하다 싶고, 이건 공정하지 못하다 싶은 거죠. 그래서 그런 것일까요? 정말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헤아리시고 설득하는 말씀이 저는 32절에 이 엄청난 말씀이 숨어 있었구나. 저는 이 아침에 야, 성경에 이만한 말씀이 또 있을까 싶은 거예요. 내가 내 백성에게 행하려 하는 복된 일, 내가 내 백성에게 행하려 하는 복된 일. 혹시요, 오늘 내가 받아든 현재와 현실과 지금이라는 삶의 결론이 너무 아프고 너무 고되고 너무 후회되고 힘들수록 내가 내 백성에게 행하려 하는 복된 일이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내가 내 백성에게 행하려고 하는 복된 일. 새벽에 이 말씀을 오늘은 왠지인지 2시 20분부터 눈이 떠져가지고요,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깊이 좀 들여다볼 수가 있었어요. 정말 여러 사람이 생각났어요. 저도 생각나고, 그리고 성도들 중에 생각나는 사람이 너무 많이 있었어요. 예. 너무 1대1로 앉아서 이 말씀을 나누고 싶은 거예요. 집사님, 내가 내 백성에 행하려는 복된 일이 있습니다. 예. 지금 이 삶의 결론을 받아들고 너무 고통스럽지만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이 다음에 집사님에게 행하려고 하는 복된 일이 있습니다. 이 말을 너무 같이 은혜를 나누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오늘의 설교 제목이기도 해요. 지금보다 지금 다음이에요. 바벨론보다 바벨론의 포로 다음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이 죽을 것 같은 지금에서 지금 다음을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행하시려 하는 복된 일을 보게 하는 그 시작이 뭐냐면, 오늘 내가 받아든 현재와 현실과 지금은 이제까지 내가 살아온 삶의 결론이라는 인정에서부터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게 행하려고 하는 그 복된 일을 이제 우리가 맞이할 시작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아합과 시드기야와 스마야는 이게 안 돼서 그 백성에 행하려고 하는 복된 일을 보지도 못하고 죽지 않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현재에 갇혀서 현재의 포로가 되어지셔서 이 현재 다음에 행하시려고 하는 이 하나님의 나를 향하신 복된 일을 보지 못하는 일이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복된 일을 보는 시작은 인정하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의 죄다, 누구의 죄다. 여러분, 아이들을 키우다 보니 어릴 때 줄걷기 해보셨죠? 줄걷기 해보지 못하셨으면 아이들을 키우면서 시험지에 해보셨을 거예요. 서로 관계 있는 길이 줄을 그으시오. 화단, 어항, 뭐 이런 게 쭉 나와 있고, 반대쪽에는 금붕어, 꽃, 이쪽에 필통이면 여기는 연필. 그래서 줄긋기를 하잖아요. 서로 상관이 있는 것끼리. 그죠? 줄긋기. 근데 우리의 스마야와 시드기야와 아합의 줄긋기는 뭐예요? 현재와 현실이 있으면 그걸 나한테로 줄을 그어야 되는데 우리는 이걸 못해요. 우리는 어떻게 줄긋기 하죠? 이 현재와 현실에 대해서 계속 남편에게 줄을 긋고요, 자식에게 줄을 긋고요, 누구에게 줄을 긋고요. 나한테 줄을 긋지 않아요. 그러니까 스마야도 이게 안 됐고 시드기야도 이게 안 됐고 아합도 이게 안 된 거예요. 나한테 줄을 그어야 되는데, 나한테 줄을 그어야 되는데 이게 안 된 거죠. 그래서 내가 내 백성에 행하려는 복된 일, 여러분 그것은 나에게 줄을 긋고 내 죄를 보고 내가 인정하며 주님이라고 그분 앞에 부복하여 엎드려, 참 하나님 당신께 당신의 뜻대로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한 그 순간부터, 나에게 줄 긋게 하는 그 순간부터 내가 내 백성에 행하려는 복된 일이 이 지금 다음에 여러분과 저에게 주어질 일이다 라고 하는 것이니, 여러분 지금의 포로로 살지 마시고 지금을 나에게 줄고 인정함으로 지금 다음에 행하실 내 백성에 행하려고 하는 복된 일의 주인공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행하려 하는 부분이 있죠. 내가 내 백성에게 행하려 하는, 이게 여러분에게 참 자주 설명드렸던 아사라는 단어예요. 하나님께서 창세기 창조기사에서 유독 사용하셨던 단어, 무에서 유를 창조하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것, 그리고 창조된 대상의 완전한 새로움, 네. 그게 아사란 단어거든요. 내가 내 백성에 행하려고 하는 이 복된 일이 그런 거래요. 정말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은데 무에서 유를 창조하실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그 어떤 일을 행하실 것이고, 그리고 창조된 대상에 우리를 완전히 새롭게 하시는 그 어떤 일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내 백성에게 행하려 하는 복된 일을 그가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여기서 그는 누군지 잘 아시겠죠? 스마야, 아합, 시드기야, 그리고 그들이 부추겼던, 그리고 그 부추김에 따라갔던 미혹되었던 모든 백성들, 여기에 저와 여러분은 절대로 포함되지 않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내가 받아든 현재와 현실과 지금은 어제까지 내가 살아온 삶의 결론, 이게 인정이 안 되고 나를 못 보고 내가 안 보이고 나와 직면이 안 되고 나와 직면이 안 되니 이 현실도 인정이 안 되고 누구 때문인 것 같고 재수가 없었거나 운이 안 좋았던 것이라고 치부하고, 그러니 자기 죄를 볼 줄도 모르고 회개도 없고 회심도 없으니까요.
아합과 시드기야에도 기회가 있었어요. 바벨론이라는 게 기회였어요. 여러분, 항상 아무리 잘못하고 불순종해서 어떤 죄로 말미암아서 어떤 삶의 결론을 받아들였던 지금과 현실과 현재는 기회입니다. 그리고 그때 그게 인정되어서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지금 다음에 복이 되게 하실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다 이 기회 앞에 서 있습니다. 이 기회 앞에 정말 은혜로 믿음으로 잘 반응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드기야와 아합과 스마야는 지금만 볼 줄 알았지 지금 다음을 보지 못했습니다. 지금 받아던 삶의 결론만 보면서 울고 불고 따지고 이럴 수는 없다고 옳고 그름을 따지다가 지금 다음까지 실패하게 되어졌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지금이라는 이 현재, 이 현실에서 정말 말씀 안에서 나를 돌아보아 여러분 지금 다음에 승리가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정화조 풀어왔다고 전화 온 거예요. 저도 좀 모든 더러운 걸 퍼갔으면 좋겠어요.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십시다. 아버지, 지금의 쏘가 즐겁기를 맨날 다른 데 하는 이 악한 삶이 끝이 나게 하시고 지금 다음을 바라보며 지금 받는 삶의 결론들을 통해서 나를 보는 은혜가 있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